신현돈 일군사령관의 전역 조치, 이 전역 조치는 좀 잘못된 것이다.
예.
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굉장히 용기 있는 발언입니다, 지금. 지금까지 이런 얘기 한 사람은 없었습니다, 언론에서. 예.
그 왜 그러냐면, 대장이 돼서 일군 사령관 가기까지는 훌륭하게 근무를 했을 겁니다.
네. 네.
안 그렇겠습니까?
그렇죠. 퍼펙트하게 했겠죠, 퍼펙트하게.
예. 그렇지 않았다면 못 갔을 거예요.
그러면 네 개 못 달죠.
근데 이번에 이제 술 먹고 이제 실수를 했기 때문에, 에, 전역 조치를 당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.
네. 네.
왜냐하면, 어, 얼핏 그 언론에 나는 보니까 뭐 총장도 보고를 받았고 장관도 받았다.
왜냐하면, 네. 네. 네.
그리고 앞으로 조심하라.
네.
강력한 경고를 한 것 같아요.
네.
어, 헌신했겠죠.
네.
그로서 충분하지 않았나. 아. 이제 군 통수권자께서 이제 옷을 벗겨라.
네.
벗겨야죠.
네. 군 통수권자가 옷 벗기면 벗겨야죠.
그런데, 그런데 장관은 또 자기의 예하 지휘관을 보호할 책임이 있죠.
그런데, 그렇죠.
그 판단했을 때 이건 전역 정도는 아니다 라고 생각이 들었다면 대통령을 설득할 수 있어야 되지 않았나.
네. 아, 그러니까 한민구 장관이, 한민구 장관이 대통령이 전역시키라는 지시를 했을 때, 대통령님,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.
어, 그렇죠. 예. 예. 예.
이거는 사성 달 때까지 퍼펙트하게 살았고, 사실은 이 사람의 잘못이 아니라 그 밑에 과잉 충성으로 민간인들 출입을 금지시킨 그 화장실, 거기서 발단이 된 거기 때문에 이걸로 인하여 전역시키면 우리 군의 큰 손실입니다.
그렇죠. 예.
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.
손실이죠.
엄청난 손실.
장관은 적어도 사성장군 자기 예하 지휘관을 좀 총대를 메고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배짱도 있어야 돼요.
네. 아, 장관은 배짱이 있어야 된다. 자기 지휘관, 자기 밑에 사람들을.
그렇죠. 예.
이거는 느낌상 아니다라고 할 땐 철저히 보호해야 되지. 막 언론이나 막 대중이 퍼퓰 쫙 밀고 갈 때 밀리면 안 된다는 거죠.
그렇죠. 그러니까 군 통수권자에게 한 번쯤은 건의를 했어야 됐다.
근데 우리, 네. 한 번은 건의를 했어야 된다.
그렇죠. 이건 저에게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.
네.
제가 잘 알아서 다시는 재발 안 되도록 하겠습니다.
알아서 하겠습니다. 네.
그럼 그 신장군은 더 열심히 아마 근무를 하겠죠.
했겠죠. 네. 신장군의 얼굴이 굉장히 그 진짜 이게 확 사자상이에요.
아, 예.
굉장히 와, 이게 진짜 장군 같 사성장군.
보니까 나라를 잘 지킬 것처럼 보이더라고요.
네. 그죠?
모습이. 예.
아, 그러지 않으면 일군 사령관 됐겠습니까? 일군 사령관 굉장히 중요한 자리 아닙니까?
그럼요. 그러니까 그런 중책이 있는 사람을 술 한번 잘못 먹고 실수했다고 대통령께서도 이제 보고 받으시면 조금은 괘씸할 거예요.
네. 네. 네.
왜 이런 일이 자꾸 나나?
네.
에? 그래서 그렇게 지시할 수가 있어요.
네.
순간적으로.
네.
근데 이제 장관을 찾아가서 에? 대신 사과를 올리면서 기회를 한번 주십시오.
네.
여기까지는 가셔야 되지 않았나 싶네요.
아, 한민구 장관이 이 얘기 들으면 굉장히 우리 이사장님한테 좀 서운하시겠네.
아니, 서운할 게 없죠.
서운할 게 없습니다.
예. 장관은 그 정도에 <laughs>
네. 배짱이.
있어야죠.
아, 뭔가가 옳은 소리, 그죠?
아, 그럼요.
이런 걸 대통령한테 딱 건의할 수 있는. 네, 이렇게 사성 장군을 보내는 것은 군의 큰 손실이다.
이제 그렇게 됐을 때, 뭐, 총장이나 각 군의 고위 지휘관들이 장관에 대한 어떤 복종심, 이게 생기고, 그렇게 해서 또 장관은 군을 더, 어, 결속해서 자기 임무를 훌륭하게 수행할 수 있거든요.
예. 신뢰, 믿음, 복종심. 네. 네.
그 대통령께서는 그까지 고려하셔가지고 장관이 그런 건의를 하면 알았다.
네가 알아서 해라.
근데 그건 없었던 일로 하겠다.
네.
이럴 수도 있는 거죠.
네.